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2020년 8월 3일 월요일입니다. 네, 여기는 인창동입니다. 첫 콜 수행했고요. 별내에서 인창동 한 콜 수행했습니다. 아, 출발 시간이 늦어가지고 땀이 엄청나네요. 뛰진 않았는데, 네, 파워워킹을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네, 여기는 구리 IC 바로 옆에 한진 그랑빌 아파트입니다.
네, 구리 IC에서 금방 있죠. 네, 차가 안 막히는 시간에 왔습니다. 아, 예, 여기 터널 지나가다가 농수산물 시장에서 선동 가는 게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기다려 주신다네요.
배정되었습니다.
하남 선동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선동이면 미사강변이죠. 예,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7시 56분, 5시 56분이고요. 여기 하남 선동 주공 6단지입니다. 네. 도착하니까 미사강변 스타벅스 미사강변 교회 앞에서 영통 가는 게 하나 떠 있는데 32,000원까지 올랐는데 요거 4만원 오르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시간이어가지고 시간 차가 많이, 많이 막히겠죠?
아, 9단지네요.
네, 4만원 드디어 35,000원에서 4만원으로 올랐습니다. 영통 청명역이니까 뭐 영통이죠. 예, 영통역 가가지고 그 중화요리 먹고 후반전 예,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예, 단가를 너무
너무 올리면요, 나중에 가면서 고객이랑 싸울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오늘의 주제는 예, 비상등으로 하겠습니다. 예, 비상등이 이제 우천시 또는 폭설할 때 비상등을 켜야 되고요. 저희는 차에 들어가자마자 항상 먼저 확인하는 게 비상등 위치. 예, 주차해서 빠져나갈 때 비상등 켜고 빠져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후진할 때, 그 다음에 고객을 만날 때 그 비상등 좀 켜주세요 하면은 대부분 켜주시는데요. 출발할 때 비상등을 끄고 출발해야죠. 예. 진짜 비상등이 제일 많이 누르는 것 같아요. 비상등을. 그리고 운행 중간에 콜 뺄 때, 갓길에 차 세울 때, 그때도 비상등을 켜죠.
네, 현재 시간 7시 35분. 7시 35분 여기 청명역입니다. 네. 아, 영통에 도착을 했어요. 그 영통 차오차오인가? 네, 거기서 밥을 먹고 후반전을 하는데 좀 늦은 감이 있네요.
저기 이쪽이 예, 청명역 쪽이고요. 저쪽이 예, 영통 중심상가입니다. 네, 저기 고가 육교를 건너서 중심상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방금 손님도 네, 평소에는 3만원이면 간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 그랬죠. 그래서 제가 비 오는 날은 대리기사님들이 많이 안 하신다고, 예. 한번 사고 나면 안 하느니만 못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명이 실종됐습니다. 이재민도 늘고 있습니다. 충북에서만 그제부터 오늘까지 500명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경기에서도 300명 이상이 임시시설로 대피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재민만 900여 명에 달합니다. 하천이 넘치자 잠시 몸을 피한 임시 대피자도 1,700명을 넘어섰습니다. 시설 피해도 잇따라.
네, 비 오는 날 영통 이제 뭐 8시 지났고요. 8시 전에 분당 가는 거, 장안 현대홈타운하고 그 다음에 시범 한양 가는 거 2만원짜리 3만원짜리 떠 있었는데요. 밥 먹느냐고. 8시 넘어서 로지는 잡아야 숙제가 되니까요. 저는 여기서 좀 조금 올라가는 거 숙제 한 콜 정도 타는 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오네. 많이 내리네요. 네, 현재 시간 9시 20분. 여기는 상록 아파트입니다. 상록 아파트. 네, 상록 아파트에서 정자역으로 가는 길이고요. 주차시켜드리고 나가는 길에, 정자역으로 나가는 길에 KT 앞에서 예, 그 뚝섬역 가는 길 자배를 줘가지고 잡았습니다. 뚝섬역 근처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동이죠. 뭐 지금 시간에는 성수동 갈만하죠. 제가 비를 안 갖고 나와서 바로바로 콜 잡고 이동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시간 10시 4분. 여기는 광진구 자양동 이마트 옆에 스타시티 더샵 스타시티 아파트입니다. 네, 저는 여기서 건대입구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10시 3분에 도착해가지고 두 개 로지 종료하니까 숙제가 됐네요. 근데 와, 지금 비가 안 옵니다. 비가 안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뚜벅이로 나왔는데 이 우산 이거 잘 챙겨야죠. 아유. 예, 여기서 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비가 안 올 것 같네요.
화양사거리에서 예, 광주 가는 거를 자배를 줘가지고요. 택시 타고 왔습니다. 택시 기본 요금이죠. 아, 오늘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힘들어서 택시를 한번 탔습니다. 아, 아깝다, 택시비. 아, 지금 하늘이 이렇습니다. 지금 비가 안 와요. 근데 다행히 업단가가 나와가지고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네, 화양사거리. 택시를 탄 거를 아시는지 5,000원을 더 주시네요. 네, 현재 시간 11시 12분, 여기는 광주 경안동입니다. 아, 경안동이기도 하고 탄벌동이네요. 그 보건소 사거리 있는데 여기가 예, 세차장이네요.
아, 예.
그 화양사거리에서 오늘 놀란 게 콜 단가가 너무 좋은 거예요. 화양사거리. 예, 그 용인 중동 가는 것도 5만원, 5만원에도 안 빠지네요. 예, 그 영동대교 건너면은 예, 강남에서는 그냥 빠지는데, 화양사거리 콜 단가 좋은데요. 다음에는 저 강남보다 화양사거리 쪽으로 가서 한번 대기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아니면 오늘 비가 낮부터 많이 와가지고 비가 와서 기사님들이 출근을 안 해가지고 예, 업단가 콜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막상 운행을 했는데 <laughs> 비가 하나도 안 와가지고 뻘쭘했네요. 현재 시간 11시 48분, 여기는 구미동 오리역하고 예, 미금역 중간에 있는 주공 5단지입니다. 하얀 주공 5단지. 예, 하얀 주공 5단지고요. 저는 미금역 쪽으로 가서 예, 깨돌이 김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서요. 아, 오늘 진짜 많이 걸었습니다. 예, 비가 안 오는 소리죠, 매미 소리는. 아, 또 상황실에서 출발지를 잘못 찍었네요. 미금역 쪽인데 이쪽 5단지 쪽에 찍어가지고 제가 자동 배차를 받아서 성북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성북동 여기 25,000원이면 뭐 금방 가죠. 거기서 택시를 해가지고 강남으로 빠져도 되고. 또 시간 12시 19분, 여기는 서수지 IC 근처입니다.
네, 현재
와, 이런 산꼭대기 단독주택이 있네요. 네, 저는 여기 당황하지 말고 서수지 IC 쪽으로 가가지고 서수지 아이 쪽으로 가서요. 택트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서수지 톨게이트 앞에 거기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앉아 있으면 과연 서울 택시들이 태워줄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2시 22분. 벌써 22개를 찍었네요. 이제 서울 가가지고 한 콜만 타면 목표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기사님들이 출근을 너무 안 하신 것 같은데요. 그 화양사거리에서 업당카 콜도 안 빠지고, 그 다음에 800m 넘은 곳에서 저한테 자배가 왔다는 거는 기사님들이 출근 안 하신 거예요. 아이고, 택트를 같이 하신 분이 저를 알아보시네요. 네, 저는 교보 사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사님들이 많이 안 나와서 콜이 떠 있네요. 이런 경우는 별로 없는데. 그래도 월요일이라 콜이 꺾여가지고 이제 700콜입니다. 네, 복귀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교보에 1시가 다 돼가는데 기사님들이 없네요. 교보 사거리에. 네, 의정부 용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목표 달성 하겠는데요. 네, 현재 시간 1시 48분. 여기는 의정부 용현동 금용 아파트입니다. 금용 주차시켜드렸고요. 여기는 망가대 사거리 바로 옆이라 구리 셔틀이 다니죠. 아, 우산이 지금 비는 안 오는데 한두 방울씩 떨어져가지고, 아, 네, 다행히 한두 방울씩 떨어져가지고 우산을 안 잊어버렸습니다. 저희 풍산역 쪽으로 가가지고, 네, 콜이 없으면 그 셔틀 타고 들어가야죠. 그래도 3시 전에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비가 많이 온다 그래가지고 진짜 처음으로 크록스 신발을 신고 왔거든요. 집사람이 사줘가지고 크록스 신발을 신고 왔는데요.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신경 안 써요. 고객분 누구 하나 신발 쳐다보는 사람도 없고. 아, 근데 이쪽이 처음 신어서 그런지 몰라도 안쪽이 약간 자꾸 쓸려가지고 안쪽이 좀 까진 것 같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약을 좀 발라야겠는데요. 아, 네, 오늘은 그 비상등 조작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비가 안 내려가지고 <laughs> 비가 안 내려서 비상등 얘기는 그냥 처음에 말씀드린 거 말고는 없네요.
진짜 저희는 운전하면서 비상등을 진짜 많이 켜요. 제일 황당한 거는, 비상등에 관련해서 제일 황당한 거는 그 핸드폰 거치대가 비상등을 가리는 차들이 의외로 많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비상등 찾다가 결국 고객분이 가르쳐 주던가 하는 경우도 있고요. 무조건 누르면 안 되니까. <laughs> 예, 비상등 찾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저희는 안전운전을 위해서. 어떻게 오늘 운행을 하다 보니까 목표를 달성했고요. 경기 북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흥산역에서 셔틀이 다니니까요. 저는 시간 되면 셔틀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까졌네 이거. 일부러 큰 거 산 건데. 물기. 예. 이거 물집인데. 터트려야겠네. 비가 왔어요. 셔틀이 2시 50분에 온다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여기 중화동 2호를 찍어줘가지고 중화동 잡았습니다. 중화동 가가지고 밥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제가 아까 성수동에서 택트를 했나봐요. 한 1km 조금 넘는 거리인데, 내일은 크록스 신지 말아야지. 네, 현재 시간 2시 56분. 여기는 중랑 제2공영 주차장입니다. 주차시켜드렸고요. 셔틀이 너무 늦게 와가지고 거기서 뭐 50분을 기다리느니 <laughs> 차라리 여기 넘어와서 한 건 타고 넘어와서 식사하고 들어가는 거가 나을 것 같습니다. 애가 시험 기간이라 한여름에 무슨 시험을 보는지 모르겠네요. 중간고사인가 기말고사인가. 예. 밤늦도록 공부하는데 잠을 깨우면 안 되니까 밥 먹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와, 따릉이 오래간만이다. 비도 그치니까 따릉이 타고 공릉동 소문난 기사식당으로 갈 수 있겠습니다. 뉴 따릉이는 진짜 편해요. 그냥 QR코드 되면은 그냥 바로 데려가 되죠. 진짜 편합니다. 기어도 잘 되고.
아, 무릎도 아프고 한쪽 무릎이 아파가지고 지금 통증이, 그 다음에 이제 그 크록스 신어가지고 물집이 들어서 어떻게 걸어가나 버스 타는 데까지 고민했는데 바로 앞에 따릉이가 있어가지고 완전 thank you입니다. 아이고, 역시 휴가철 분위기라 늦게까지 사람들이 술을 마시네요. 술 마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콜은 한 새벽에 나오겠네. 한 4시, 5시 넘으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 배는 고프고. 아, 이제 진짜 오늘 여기까지만 해야지. 괜히 밥 먹고 또 콜 떴다고 콜 잡으면 안 되겠죠? 아, 화요일도 일을 해야 되니까. 아, 민락동 대방 노블랜드 잡아가지고. <laughs> 아, 이거 잡으면 월요일날 예, 300K 찍는데 가기가 싫습니다. 아, 가기가 싫습니다. 아, 진짜 진짜 싫습니다. 아, 무릎도 아프고 물집도 들고 배도 고프고. 오늘 그러고 보니까 커피 한 잔, 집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오고 그게 다나요? 커피 편의점 가서 커피 한 잔도 안 마셨네. 아, 진짜 저희들은 이 일을 하면서 물 같은 걸 잘 안 마시는 그런 버릇이 자꾸 생겨요. 의도적으로. 예, 화장실을 계속 가게 되니까 노상방뇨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사람들 많죠. 네, 저희들 그 대리운전 하면서 지나가다 비상등 켜져 있는 차 보면은 대리운전 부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비상등을 보면 그렇죠. 그리고 출발하기 전에 시동 켜놓고 고객분이 안 오는데 비상등을 키면요, 고객분이 그 주변 분들이 인식을 해가지고 빨리 가, 기사님 기다리셔, 빨리 가. <laughs> 그 효과 있습니다. 진짜 효과 있습니다. 예, 비상등 켜고 기다리면요, 주변 분들이 다 인식을 해가지고 오히려 그 대리기사님을 기다리게 만드는 그 사람은 약간 좀 저기죠. 그래서 빨리 가라고 재촉을 해주더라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중화동입니다. 중화동. 아, 중화동. 예. 주말하고 휴가 기간에 콜 좀 나오죠.